성폭행하려던 남성의 혀를 깨문 18세 소녀에게 중상해죄를 적용하고 가해 남성의 성폭행은 죄로 인정하지 않았던 재판부가 61년 만에 무죄를 선고하고 검찰은 사죄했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5부는 10일 오후 최말자 씨에게 중상해 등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지난 1964년 당시 18살이었던 최말자 씨는 자신을 바닥에 쓰러뜨리고 성폭행을 시도한 당시 21세 노모 씨의 혀를 깨물었는데요. 이로 인해 노모 씨는 혀 1.5cm가 절단됐습니다. 당시 재판을 담당했던 부산지방법원 형사부 이근성 재판장은 노 씨의 성폭행은 인정하지 않은 채 특수주거침입, 특수협박 혐의만 적용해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는데요. 막상 피해를 본 최 씨에게는 중상해죄를 인정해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당시 이 사건을 보도한 부산일보 보도에 따르면 재판장은 최 씨에게 처음부터 노 씨에게 호감이 있었던 게 아니냐고 물었고 최 씨는 없다고 대답했는데요. 이어 재판장은 성폭행을 시도한 노 씨와 결혼해서 살 생각은 없는지 물었고 이에 최 씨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재판 과정을 좀 더 들여다보면 당시 변호사는 이 사건을 총각 혀 자른 키스 사건으로 명명한 것으로 부산일보 보도를 통해 전해지고 있는데요. 최 씨는 지난 2020년 한겨레와의 인터뷰에서 당시 사건 조사를 담당한 검찰이 조사 과정에서 내가 남자를 불구로 만들었으니 책임지라며 욕설과 강압수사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1964년 10월 22일자 부산일보는 당시 변호사가 최후 변론을 통해 노군이나 최양이 이미 딴 처녀 총각과 결혼하긴 우리 사회 풍습으로 보아 어려운 일이니 본 변호인이 팔 걷고 나서 양쪽 부모들로 하여금 한 번 더 마음을 돌리게 해서 최군과 노양의 혼인 중매에 나서겠다 열변을 토했다는 내용을 보도했는데요. 최 씨는 여자니까 감내하라며 강요하고 억압했던 당시의 폭력적 상황을 시대의 야만성으로만 묻고 갈 수는 없었습니다. 사건 발생 56년 만인 2020년 5월 재심을 청구했는데요. 하지만 결과는 기각. 부산지법과 부산고법은 수사 과정에서 검사가 불법 구금을 하고 자백을 강요했다는 최 씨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가 없다고 봤는데요. 그러나 대법원은 3년 넘는 심리 끝에 최 씨 주장이 맞다고 볼 정황이 충분하고 당시 재심 대상 판결문, 신문, 기사, 재소자 임명부, 형사사건부, 집행원부 등 법원 사실조사가 필요하다며 사건을 파기환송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7월 23일 부산지검은 재심 결심 공판에서 본 사건에 대해 검찰은 성폭력 피해자의 정당한 행위로서 위법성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르렀다며 무죄를 구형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의 역할은 범죄 피해자를 범죄 사실 자체로부터는 물론이고 사회적 편견과 2차 가해로부터도 보호하는 것이라며 과거 이 사건에서 검찰은 그 역할을 다하지 못했고 오히려 그 반대 방향으로 갔다고 설명했는데요.
연합뉴스에 따르면 검찰은 최 씨를 피고인이 아닌 최말자님으로 호칭하며 성폭력 피해자로서 마땅히 보호받았어야 했을 최말자님께 가늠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을 드렸다며 사죄했습니다.